안녕하십니까. 이번 한 주도 정말 수고들 많으셨습니다. 정말 전국을 열심히 돌아다니다 보니까 뭐 위쪽은 눈이 오는데 밑에 부산 쪽은 햇볕이 쨍쨍합니다. 물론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제가 라이트웰드를 이십일 년 구월 달부터 지금까지 제가 우리 대한민국 판금 공장에 많이 제가 전파를 하였고, 우리 사장님들이 정말 잘 쓰시고 계시면서 장비 본전을 다 찾았다고 이야기해 주시는 사장님들 보면 너무나 행복합니다. 우리 미국 기술력은 정말 대한민국 제조 현장에서 압도적인 성능과 공정 혁신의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요즘은 뭐 중국 용접기도 많이, 뭐 구십오 퍼센트는 중국 용접기도 많이 쓰십니다. 정말 레이저 용접은 우리 용접의 판을 바꿉니다. 아무리 좋은 장비라도 안전보호구는 반드시 착용하십시오. 큰일 납니다.
움직이는 거를 줄이면 여기서 이제 얘 투하해가지고 피드 속도를 더 줄여도 되겠죠. 그 위에서 아래로 눌러줘야 되거든. 지금 레이저 빛이 얘가 일 킬로그램이기 때문에 다 못 뚫고 들어가는 거야. 그럼 요거 뛸 때 두 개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들어야 되고,
이번 영상은 부산에서 우리 LightWELD 천을 주문을 하셔서 제가 설치하고 교육을 하는 영상입니다.
최대한 연잘 놓고 봐봐.
라이트웰드 천입니다. 천이 일 점 육 파이 스텐 와이어 두 개가 용접이 잘 됩니다. 물론 밑에 재료가 팔티라서 다 뚫고 들어가지는 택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위에서 제가 지금 아래로 눌러주는 거예요. 와이어 두 개를 조금 눌러줘야 되겠죠. 그 다음에 얘하고 얘하고 축성돼가지고 힘이 들어오면 요거 자체를 위에서 눌러주는 거예요.
그래도 우리 라이트웰드가 안으로 내부적으로 들어가는 게 뭐 이, 삼 밀리미터 이상은 들어가니까 기본 용접은 충분하시고, 요번 전시회 기간 동안, 물론 여기는 전시회 이후에 사셨는데 저희가 특별히 저 전시회 기간 중에 남았던 자료를 제가 챙겨서 드렸습니다.
그대로 가가지고 뛸 때 뛰는 거 누르고. 박스가 되게 이쁘더라고. 요번 전시회 때 사시는 분들한테 요, 요 박스 되게 이쁘지. 일단 끄고 켜는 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그죠?
드디어 또 겨울이 왔습니다. 우리 라이트웰드는 천, 천오백, 이천 전부 공냉식입니다. 공냉식은 부동액을 갈거나 겨울철 관리가 크게 없지만 영하로 떨어졌을 때 저런 만 칠천 원 정도 되는 미니 온풍기, 미니 열풍기를 구입하셔서 용접기 바닥 부분에 따뜻한 바람을 넣어 주셔야만 에라 이 번이 안 뜹니다. 꼭 기억하셨다가 <laughs> 저거 구입하셔서 겨울을 대비하십시오. 올해 구입하신 사장님들이 제가 설명을 나름 드렸는데 물론 봄이나 여름에 구입하셨던 사장님들이 에라 이 번 문의가 많이 왔습니다.
내가 누르면은 얘가 지금 가스가 이 정도 들어오는 낮춰보고
우리가 알곤 게이지는 십오 이상을 맞추십시오 하는 게, 알곤 유량이 너무 낮으면 산화가 발생되고 기공도 발생되고 렌즈가 자주 나갑니다.
용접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레이저는 용접이 얘가 가스를 얘는 천짜리라서
유량이 또 너무 높아서 이십오 이상 두시면은 가스 낭비도 되지만은 오히려 주변 공기를 빨아들여 가지고 난류가 발생해서 용접 부위에 기포가 생깁니다.
최고 낮은 거는 레이저는 원래 십 퍼센트가 기본이에요. 얘가 백부터 시작하고 저 안에 있는 천오백짜리는 백오십부터 가고 에이 일 요게 스테인레스일 때 가스는 질소가 좋습니다 라고 미국 친구들이 돼 있는 거는 질소를 쓰면은 안에 기공 같은 게 없어요. 요, 요게 미국 것도 들어가 있고, 그러면 거의 일 년 써야.
음,
이게 미국 건 잘 안 나가는데 용접하다가 내가 이렇게 풀면 옆으로 이렇게 잡고 돌리면 얘가 그대로 빠져요.
음, 어,
요 점이 중요하거든. 요 점이, 요 점.
아, 그러게.
일자로 하나 둘 셋 대가 있었는데 이거 작업하다 보면 돌리면 얘가 요렇게 돌아간단 말이에요.
예,
그러면 여기에 부딪혀야만 전기가 인식이 돼요. 그러니까 항상 요거 조립하실 때 보호 렌즈를, 요거 렌즈가 용접하다가 일주일 지났는데 어 용접이 안 됩니다. 요렇게 들어서 여기만 빼서 렌즈를 안에는 잡지 마시고, 지금 색이 되는 거 고무 패킹이 딸려왔습니다. 패킹도 저 안에 여분이 있어요. 한 이, 삼 년 쓰면은 요 패킹이 닳으면 요렇게 누르면 똑 닫히는 요 홈 있죠.
예, 예.
여기 들어서 열어서 렌즈 바꾸고, 요거를 안에 잡으면은 우리가 안경 이래 눌러 보면은 잘 안 보이듯이 얘도 여기를 깨끗하게 해야 돼.
아, 바꾸고.
요거는 초점 렌즈예요. 여기도 렌즈가 있어요. 여기도 렌즈가 있어요. 여기도 렌즈가 있어요. 그러면 지금 요거 조립할 때 요거 밑에 얘 점 세 개 하나 둘 셋 얘가 위로 와야 돼.
예, 예, 세 개, 예.
여기 같이.
아, 같이.
그래야 얘가 여기 딱 붙는단 말이에요. 삐딱하게 이래도 체결이 돼요. 나는 이건 좀 안타까운 게 미국 친구들한테 건의하고 싶은 게 이쪽으로 조립이 안 되면 되는데 이걸 자꾸 이런 식으로 엉터리로 이으면은 얘가 포크핀인데 부러져요. 작업자들이 뭐 형님이 주의해 주셔야 될 게 요걸 그대로 위에 거 와서 밑으로 내가 안으로 당기면 스프링이 들어있거든. 요러면 잠기는 거예요.
음,
덜 잠그면, 덜 잠그면은 얘가 용접이 안 돼요. 가스 누르면 미국 건 안전 때문에 스위치가 두 개입니다. 유럽이든 얘, 얘는 여기가 좋은 거예요. 여기 세 번째 하나 둘 세 번째. 그러면 좀 이상하다 싶으면은 좀 더 빼면 돼요.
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이게 간격이 중요하거든. 왜 그러냐면 여기서 요까지 빛이 딱 용접이 되는 느낌이 있어요. 그 적당해도 용접은 됩니다. 뭐 네 번째도 되고 세 번째, 두 번째도 되는데 딱 좋은 데가 레이저가 용접이 잘 되는 거니까 해보시고 좀 이상하다 하면은 앞뒤를 조금씩 맞추시면 돼요.
좀 뺐다가 좀 움직이면,
그럼 와이어는 요대로 해서 에이 투에 가야만 와이어가 내가 만약에 이걸 누르잖아요. 그러면 투에 가야 나오고 있죠.
어, 예, 예, 예.
네. 에이 원에 가면 안 나와요. 어, 와이어 안 나옵니다 하는 데는 에이 원에 가서 제살 모드, 와이어는 에이 이.
아, 그렇네. 아, 제살모.
그러니까 지금 필요하신 거는 에이 원, 에이 투만 외우시고, 여기서 투 와이어를 하려면 여기서 삼 초를 누르면 다른 모드로 갑니다.
음, 에이원, 에이투. 예.
하나, 둘, 셋 누르면 그때 요게 클린이에요.
음,
뺑 하고 뺏겨내는 거 영 번. 용접하고 나서 뺏겨내는 거.
그리고 요거를 내가 잡아서 눌러주고, 요런 거는 폭을 좀 넓혀야 되겠죠. 어이, 뜨거워라. 지금 폭을 넓혀놨잖아요.
음,
이게 들어가 일 초에 열다섯 번 옆으로 움직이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래 얘가 이렇게 움직이는 게 또또또또 소리 나죠.
음,
치고 들어가네. 그 피득이 속도가 좀 빨라서 그래요. 뛸 때 두 개 누르고 있다 떼야 되고, 요거를 일 초에 폭을 오 밀리미터를 두고 일 초에 지금 오십육 번 가볼게요. 그럼 많이 튈 겁니다. 조금 누르면 나오면 딱 되고, 깜빡깜빡 하면은 소리 들립니까?
음,
용접성은 이게 낫지요.
그러네.
그러니까 이걸로 조정하는 거예요. 이 기계로 내가 해보고 폭을 출력은 어차피 얘가 사 밀리미터까지 뚫고 들어가니까 이 와이어가 백 퍼센트 먹고 있습니까? 내가 넣어놨거든. 그러니까 이게 one wire고, 요거보다 두껍게 하려면 자, two wire를 한번 바꿔볼게요.
음, 예.
뛸 때 이게 예, 이렇게 잡고 있다가 두 개 스위치 누른 상태에서, 예, 누른 상태에서 해요. 위에서 아래로 좀 모델을 붙여줘야 와이어 두 개 놓으시는 시간에 잡고 이는 와.
제가 우리 레이저 용접기 설치를 가면 요즘 그 용접을 배우시는 분들이 대부분 젊은 분들이 거의 없습니다. 저보다 더 연배가 많으신 형님들이라서 제가 오늘 교육하면서 이제 앞으로 형님이라고 부르기로 했고, 그 뒤에도 한번 갔는데 제가 항상 형님이라고 모시고 있습니다.
빛이 나와야 들어오면 눌러보면 바로 가지 말고
우리 형님들 기존에 알곤 씨오투만 평생 하시다가 레이저 하시려니까 힘드시지만 정말 열심히 배우시는 모습 보면서 별거 있습니까?
뭐 형님들 얘는 지금 전도성이
여태까지 우리 알곤 씨오투도 잘해왔는데 거의 대한민국에서 삼십 년 이상 해오던 용접입니다.
그 요거 대고 뛸 때 보이소. 그렇지.
이제 레이저 용접으로 바뀌는 시대이니 우리 LightWELD 열심히 잘 활용하셔서 언제든지
잘 뛰시네. 평소에 두 개 누르고 있으면서 그냥 돌리면 돼요.
예, 그냥 돌면 되네요.
안 되면 연락 주십시오. 형님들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형님, 형님 내보다 두 살 많더라. 그래서 오늘부터 형 동생 하기로 했다. 이거 명함도 드리나서 형님 안 되면 무조건 전화 주이소.
예,
난 내 쓰던 긴데 꾹 누르고 위에서 아래로 눌러주고 있으면 돼요. 또 뛸 때 두 개 누르고 뛰고. 그렇지. 나이스.
어, 잘 온다.
형님보다 형님이 나이 많습니까?
잘 논다, 진짜. 같습니다.
잘 온다. 이건, 이건, 이건 너무 두꺼워.
둘 형님이네. 못 본다 우리 형님들.
예, 강, 강목이.
두꺼워, 두꺼워.
이제 두껍다. 좀 얇게.
근데 내가 볼 때는 일반 모드가 최고 좋겠네요.
그래도 편하십니다.
예, 일반 모드가,
일반 모드 가서 그냥 에이 투 가는 건 복잡하니까 일 초에 열아홉 번 흔들어주고 일 초에 지금 스무 번이에요.
예, 다른 거, 예, 예, 제일 낫네.
콕 줄이고 어차피 두껍기 때문에 걔가 사십 정도밖에 안 되는데 움직이는 게 더 쉬지요.
요즘은 LightWELD 천이 많이 추가가 되고 있습니다.
세계 최고의 레이저.
용접기 미국에서 온 LightWELD 시리즈는 우리 대한민국 판금 공장의 선도 사업을 이끌어 갑니다. 달려가서 우리 라이트웰드를 잘 사용하시는 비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JIS는 대전에 있습니다. 아이피지 코리아도 대전에 있습니다. 세계 최고의 프리미엄 서비스를 이십사 시간 이내에 제공하고 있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